제발 도와주세요. 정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저쪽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우리도 가보자.
거짓, 기만, 배신. 짙은 안개가 깔리고 진상은 헤아릴 수 없는 허상 속에 숨어있네. 찾았다. 응? 운명의 사람.
요즘에 이런 고풍스러운 옷차림에 양산 쓴 캐릭터가 좀 트렌드인가봐요. 야 비비아나, 너, 너 혹시 그 리다시타에 한번 온 적 있지 않니? 너, 너 라군나에서 본 것 같은데.
당신은 내가 생각한 그대로네.
운명의 사람이라니?
운명의 사람이라니, 그게 뭔데? 십여 년 전에 유행하던 중이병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설정 같은데.
허허허허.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건 매우 한정적이지. 지금의 당신이 이해 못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야.
왠지 옆에 그 까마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까마귀 하나 와가지고 황녀님께서 당신과 만나서 정말 반갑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조언 하나 할게. 이런 곳에선 남을 쉽게 믿지 마. 그리고 난 비비안이야. 만나서 반가워.
저희도요. 만나서 반가워요, 비비안.
조언 하나 더 할까? 눈에 보이는 걸 믿지 마.
아니 왜 이렇게 믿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요. 여기서는 아무도 믿지 말라 하고 눈에 보이는 것도 믿지 말라 하고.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자신의 목적을 숨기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진실일 때도 있어.
비비안이 갑자기 다가와 눈을 찡긋거리더니 소리 없이 세 글자를 뱉는다. 로프꾼. 내가 로프꾼인 걸 어떻게 알았지?
다음에는 위선자들이 아닌 내 초대장을 받길 바랄게. 수많은 비밀을 가진 친구? 다음에 만나.
파이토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실까? 어? 야 와이즈야, 우리 굿즈 하나 팔까? 와이즈야, 우리 굿즈 하나 경매에 내놓으면 좀 잘 팔릴 것 같은데? 어때? 파이토님에 대한 생각은 일이 끝나면 천천히 해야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로프꾼인 건 알면서도 파이톤인 건 모르네요. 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
아, 아? 당신이 왜 여기에?
또 만났네, 로프꾼. 비밀을 감추려는 자들을 통해 너도 들었겠지? 세크리파이스를 이용해 뉴에리두를 습격하려 하는 녀석들이 있다는 정보 말이야.
그건 또 어떻게 아셨어요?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난 얼마 전에 들은 건데.
그야 널 쭉 지켜보고 있었으니까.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참, 하나만 묻자. 공동 안에서 싸우는 건 못하지?
어, 난 싸움 못해. 아무래도 난 로프꾼이니까.
그게 너도 알잖아. 난 로프꾼이라 아무래도 좀...
그럴 줄 알았어. 하지만 괜찮아. 넌 귀한 로프꾼이니까.
날 잘 이끌어주기만 하면 돼. 내 최애 파에톤님도 공동에선 못 싸우시거든.
잠깐, 방금 뭐라고?
잠깐, 방금 뭐라고? 최애 파에톤님이라고?
그래, 뉴에리두 최고의 로프꾼 파에톤님 말이야. 너 설마 그분 싫어해?
아유, 싫어하면은 그거는 자기 혐오에 가까워서요.
싫은 건 아닌데 그게 음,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
아니, 얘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한 것처럼 말해놓고서는 정작 파이톤인 건 모르네요.
싫은 게 아니라면 좋은 거야. 안 그래? 이해해. 파이토님을 향한 내 사랑도 매우 복잡하거든. 너도 파이토님의 팬이라니 잘 됐네. 하긴 뉴에리두의 모든 로프꾼은 파이토님 팬일 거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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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파, 파이톤님의 팬, 팬이야.
음, 맞아. 난 파에톤님의 팬이야.
그렇다는 건 우린 같은 팬덤이라는 거잖아? 잘 됐다. 우리 사이의 거리가 엄청 가까워진 것 같네?
비비안은 되게 그래도 나름 비밀스럽지만은 남모르는 이제 신비한 매력이 있는 소녀에서 순식간에 그냥 아이돌 광팬이 되어버렸잖아. 어떡해. 어... 같은 팬 취급을 당하고 한참 동안 비비안에게서 파이톤님을 향한 사랑 이야기를 들었다.
우리가 먼저 도착했나 보네. 늦을 줄 알았는데. 음... 뭐랄까. 앞으로 계속 너와 함께할 거라 생각하니 꽤 즐겁네.
야, 이거 다음 버전 빌드업을 이렇게 열심히 깔아놓네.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음, 아마 우리가 같은 배를 탔기 때문이겠지? <laughs> 파이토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악인일 리가 없기도 하고. 물론 최고는 파이토님이지만 너도 내가 만나본 로프꾼들 중 가장 뛰어나. 참, 나중에 시간 되면 우리 집에 올래?
야, 집에까지 초대.
파이토님의 기념 굿즈를 엄청 많이 모았거든.
야, 파이톤아, 너, 너 굿즈 판매하니? 아니, 파이톤 굿즈가 있어? 파이톤은 굿즈가 없지 않나?
파에톤님은 굿즈 같은 게 없지 않나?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잖아.
다 내가 직접 만든 굿즈야. 예를 들면 파이토님이 로프넷에서 하셨던 말씀을 캡처해서 엽서로 만들었어. 그리고 파이토님이 썼던 프로필 사진이랑 추천해주신 플레이리스트 같은 것들도 전부 잘 정리해뒀고.
좀 무서울지도?
기회가 되면 너한테 공유해주고 싶어.
와, 이게 진정한 그 덕후구나. 진짜 없으면 내가 만든, 없다고? 그럼 내가 만들게 하면서 그냥 만들어버린 거네. 이야,
그리고 파이토님이 썼던 프로필 사진이랑 추천해주신 플레이리스트 같은 것들도 전부 잘 정리해뒀고.
좀 무서울지도?
기회가 되면 너한테 공유해주고 싶어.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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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만 받을게.
어, 그건 마음만 받을게.
그건 오랜만이네.
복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저 문을 열 수 있을 겁니다.
잠깐, 잠깐만. 아까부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드디어 알겠어. 공동 안에서 외부와 연락해 회로도를 받아내다니. 이론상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뿐이야.
어?
설마 당신이 바로 파에톤님? 말도 안 돼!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는 건 파에톤님 뿐인데? 물론 당신은 뛰어난 로프꾼이고 좋은 사람이지만 저, 정말 당신이 파에톤님이야?
맞아. 내가 파에톤이야.
맞아. 내가 바로 파에톤이야. 계속 말할 타이밍을 못 잡았네. 미안해.
야하!
말도 안 돼. 파에톤님, 그러니까 저, 저는 파에톤님의 오랜 팬이에요.
야, 오늘 비비안 이미지 그냥 다 말아먹었다. 비비안 이미지 다 말아먹었어. 어? 처음에 와가지고 눈앞에 있는 것도 믿지마, 여긴 사람들을 믿지마 하면서 막 되게 신비로운 인물이었지만 예, 이제 끝났습니다. 비비안은 파에톤 빠순이로.
세상에, 계속 파에톤님 곁에 있었는데 전혀 몰랐다니. <laughs> 정말 꿈만 같아.
그래도 성덕했으니까 된 거 아닐까?
당신, 아, 아니지? 파에톤님, 사인해 주실 수 있나요? 같이 사진도 찍어주세요. 그리고 또...
뭐든 다 해줄게. 그 전에 우선 공동에서 나가자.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죠.
우상을 만났으니 흥분할 만도 하지.
나도 제일 좋아하는 감독을 만나면 똑같이 행동할 거야.
에, 에, 미야, 너, 너까지?
그래도 일단 지금은 속도를 높이자. 공동은 잡담을 나누기에 적당한 장소가 아니니까.
로프꾼이 파에톤님이고 파에톤님이 로프꾼이었다니. 만약 이게 꿈이라면 영원히 깨지 않아도 될까?
<laughs> 아니, 그 정도야?
파에톤님, 어떠세요? 힘들진 않으세요? 조금 쉴까요? 목마르시진 않으세요? 배는요? 뭐 좀 드실래요?
어, 신경 써줘서 고마워. 난 괜찮아.
야, 씨. 야, 얘 동행 데이트 진짜 궁금해진다. 얘, 얘, 얘 나중에 이거 그 출시해가지고 데이트하면 야, 이거, 야, 이거 반응 진짜 맛돌이겠는데 이거? 야, 이거 얘, 이거 이러다 얀데민 붙는 거 아니야? 이쯤 되면은? 나만의 파이톤 이러면서? 복잡해 보이는 기계가 길을 막고 있다.
마스터, 전방에 복잡한 기계가 감지되었습니다. 세 곳에 있는 장치를 작동해야 지나갈 수 있어요. 시간 절약을 위해 세 팀으로 나누어 동시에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계를 해제하려면 세 군데나 가야 해요.
어, 세 팀으로 나눠야 하나요? 그럼 로프꾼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하나는 저 혼자 갈게요.
그럼 마지막 장치는 제가.
리카오는 휴고랑 가.
아, 무슨 뜻이지? 교활한 토끼걸 친구. 나한테 뭐 불만이라도 있나 봐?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싸우면 곤란해. 이건 호흡을 맞출 좋은 기회야.
야, 야, 엔비야 너 혹시 그 비비안한테 돈 받았니? 비비안이랑 로프꾼이랑 같이 두려고.
일리 있네. 휴고, 리카온이랑 같이 가.
휴고, 눈치가 있으면 챙겨 빨리.
음, 비비안. 넌 그냥 파이토님과 단둘이 있고 싶은 거잖아.
아, 아니거든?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해요. 그럼 다시 정할까요? 이거 누르면 비비안 또 다른 반응 보여주지 않을까?
아니면 우리 다시 정할까요? 원하지 않는 분이 있는 것 같네요.
괜찮습니다, 로프꾼.
아, 아니네.
그냥 이대로 가죠. 최대한 빨리 기계를 해제하는 게 우선입니다.
파이토님, 에테리얼이 너무 많아요.
원래?
저 문을 닫아서 에테리얼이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해요.
나한테 맡겨. 나 지금 스스로가 무서울 정도로 강하거든.
스킬을 쓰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파이토님, 문 닫는 일은 당신에 맡길게요. 이 에테리얼은 반드시 제가 처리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 이 에테리얼들이 파이토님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어요.
파이토님, 이 장치는 동시에 눌러야 할 것 같아요. 역시 파이토님과 저는 <laughs> 손발이 딱딱 맞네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머, 죄송해요. 제가 너무 무례했죠. 세상에, 지금 파이토님과 함께 싸우고 있다니 정말 꿈만 같아.
<laughs> 파이톤의 명성이라 해야 되나? 야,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이게, 이게 간혹 가다가 파이톤이라 하면은 헉, 당신 이렇게 전설 로프꾼 파이톤? 약간 이 정도로 놀란 다음에 한 오 분 지나면은 그 이후부터는 그냥 일개 로프꾼이었거든요. 야, 이 비비안의 반응은 야, 이러다 비디오 가게 얘 알바하겠다고? 진짜 하겠는데? 파, 파, 파이톤님의 가게에서 일하는 거라면요. 아이, 보수는 필요 없어요. 저 어차피 대리는 많거든요. 필요하시다면 제가 드릴 수도 있어요. 이러면서 그러면서도 할 것 같긴 해.
이러다 진짜 꿈에서 깨는 건 아니겠지?
어? 실은 이건 다 페나콘이란다. 아니야, 난 진짜 여기 있어.
아니야, 난 진짜 여기 있어. 못 믿겠으면 한번 만져봐도 돼.
뭐?
<laughs> 파이토님은 엄청 대단하신 데다 상냥하시군요. 난 이제 끝났어. 평생 파이토님을 좋아할 거야.
<gasps> 야, 진짜 미치겠다 너 진짜. 나야 좋긴 한데 비비안은 왜 파에톤을 좋아하는 거야?
나야 좋긴 한데 비비안은 왜 그렇게 파에톤을 좋아하는 거야?
파에톤님은 제 빛이에요. 가장 절망적이고 어두웠던 순간에 저를 구해주신 신과 같은 존재죠.
어? 왜 갑자기 종교가 됐어?
파에톤님은 기억하지 못하실지도 모르지만 그때 파에톤님은 저를 구원해주셨어요.
어?
어, 본인 앞에서 이런 말을 하려니까 부끄럽네요. 어, 죄송해요. 제가 곤란하게 해드린 걸까요?
아, 그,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좋아해줘서 고마워.
고, 고맙다는 말은 제가 해야죠. 파에톤님을 볼 수 있다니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 나 순간 약간 무서워지는 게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진짜 집착 많은 캐릭터 표현할 때 방에 딱 들어가는 순간 벽부터 해가지고 싹 다 막 사진 막 붙어있고 책상 앞에는 막 신문 기사 같은 거 다 캡처돼가지고 붙여져 있는 막 그런 거. 막 노트 펼쳐보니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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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막 도배되어 있고, 그걸 보고 이제 파에톤이 흠칫하면서 뒤돌아보니까 비비안이 문을 딱 열고서는 파에톤님 오셨군요.